이곳은 BTS 지상철역인 종로역 아니 저기 통로역 부근입니다. 이곳에 우리나라의 부침개와 비슷한 태국 음식을 파는 곳이 있다고 해서 확 조지러 아니 저기 먹으러 왔습니다. 차림표는 그림과 영어로 표기되어 있고 준비된 음식이 많지는 않아서 선택하는 게 더 힘들던데요.
Crispy and soft and have soap.
이곳에 팟타이를 기대하고 오지는 않았지만 큼직한 새우와 독특한 튀김옷이 인상적이었는데요. 맛도 아주 깔끔하고 좋았습니다. 이 녀석은 우리나라의 부침개나 빈대떡과 비슷한 느낌인데요. 숙주나물과 각종 야채, 탱글탱글한 굴까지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. 또 먹고 싶네요. 튀긴 음식만 두 개를 먹다 보니 뭔가 마실거리가 필요해졌습니다. 벨, 저기 로젤 둘 다 처음 보는 겁니다. 함께 마실 음료를 시키고 본격적으로 확 조져버 아니 먹어봅니다. 요 새우가 또 아유 하하하. 상큼하고 달달한 요 녀석은 다소 느끼할 수 있는 튀김 음식에 제법 잘 어울렸습니다.
대부분의 태국 음식들이 그렇듯이 저에게는 양이 좀 적은 것 같아서 딱 하나만, 딱 하나만 더 주문합니다. 이번에는 해산물 부침개를 주문했는데요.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궁금해서 구경 나왔습니다. 이곳은 통로역 3번 출구에서 뒤쪽으로 가다가 왼쪽으로 2분에서 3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.